네. 이거 먹고 꼭 이겨.
경쟁자 얼마요? 얼마?
아, 이거 맞다 주면 안 되지, 내가.
나 배고파, 나 진짜 나 죽을 것 같아.
그러니까 30원 해줄게.
진짜?
먹고 남긴 거 먹어도 되지 않아요?
예, 돼요.
근데 고추장 되게 많이 물어줬어요.
괜찮아, 괜찮아.
더러워요.
괜찮아, 괜찮아.
먹을 수 있어요?
먹을 수 있어. 끝난 거야?
네.
버리, 오케이. 그럼 오케이.
진짜로?
다 먹었어요. 진짜로.
이건 먹어도 돼. 이건 빨간 거야.
아, 나 눈물 날라 그래요.
왜?
제가 그 있잖아, 학창 시절 때 엄마랑 싸우고 난 다음에 화해 안 했는데 엄마가 도시락 반찬 밑에 깔아주는 계란 후라이나 소세지 같은 거 있잖아요.
어머, 내가 숨겨놨어 이거?
아니, 그러니까 원래 숨겨놓고 드세요.
나 몰랐어요.
원래 숨겨놓고.
진짜 몰랐어요.
안 돼, 안 돼, 안 돼.
은혜가 원래 도벽이 있어요.
네. <laughs>
진짜 몰랐어요.
도벽이 있어서 뭐 먹을 때마다 저렇게 숨겨놓고 먹어요.
와. 내가 몰래 먹으라고 했더니 그거 <laughs> 알려주고.
은혜 씨, 누가 이겼으면 좋겠어요?
저요? Jung Hyung-don 씨요.
이게 들었죠? 이것도 같이 해서 500원 할게요.
이거 남긴 거니까 네가 다 먹어.
남았다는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어디선가 나타난 박명수.
이거 좀 보세요.
나는 그렇다 쳐. <laughs> 나는 어떡할 거야, 형님. 그래, 할 수 있다고. <laughs>